햄버거, 어, 약돌 밥, 햄버거에 밥을 섞어서 밥버거, 어, 이거는 간편하게 이동하면서 드실 수 있는 그런 그 음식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돼지고기를 우선 곱게 다져 오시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돼지고기에 그 잡냄새를 없애는 데는 표고만큼 좋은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표고버섯을 조금 다져 넣으십니다. 그 다음에 돼지고기에 또 이 누린맛을 잡는데 양파만큼 좋은 게 없죠. 그래서 양파를, 어, 고기와 같이 갈아서도 쓰시는데요. 그러면 국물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잡냄새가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능하시면 양파를 이렇게 곱게 썰으셔서, 어, 칼날로 다지시는 게 아주 효과적이십니다. 그리고 이제 제품으로 만들어 두실 경우에는 이 생야채를 그냥 쓰시면, 어, 다음에 냉동 해동을 했을 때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때에는 이 양파를 볶아서 수분이 딱 고정이 되게끔 하시면, 어, 이 버거를 냉동을 해놨다가 쓰셔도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양파가 낱낱이 얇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썰어만 주시면 다져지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양파를 다지시고요. 그래서 양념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고기 양념을 하실 때요. 양파를 넣으시고요. 다진 양파를 넣으시고요. 자, 다진 고기를 넣습니다. 그런데 이 다진 고기는 우리가 햄버거를 만드실 때는 이거는 우리 음식이 아닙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우리는 고기 요리를 할 때 마늘이나 파를 주로 많이 넣잖아요. 마늘, 파를 참기름, 깨소금 이렇게 넣으시면은 한국의 이 저기 뭐야, 어, 유-, 유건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그 햄버거의 그 원형을 빌려 가지고 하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다, 어, 중요한 건 뭐냐면 간장을 약간만 넣어주시는 겁니다. 이게 일 작은 술이거든요. 고기가 삼백 그램일 때 일 작은 술을 넣게 되시면은요, 이 간장에서 나오는 그 감칠맛이 고기의 맛을 상승시켜 줍니다. 그리고 간은, 나머지 간은 이제 소금으로 하시면 됩니다. 일 작은 술 정도요. 그리고 자, 다진 표고까지 넣었으면은요, 이 끈기를, 어, 내게끔 점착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 점착력은 지금 계란, 달걀 풀은 것입니다. 달걀 풀은 게, 어, 돼지고기 삼백 그램이면 한 개 정도 들어가시면 약돌돼지는 수분이 없기 때문에 딱 맞더라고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잘 섞어졌죠, 양념이. 어, 이대로는 버거를 만들 수가 없어요. 이럴 때 이 수분을 잡아주는 것이 바로 빵가루입니다. 그래서 제가 빵가루 분량은 얘기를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상태를 보시고 넣으셔야지, 제가 그 레시피에 빵가루 세 큰술 이렇게 딱 세 큰술을 무조건 넣으시면 이게 실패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 농도를 보아가시면서 빵가루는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농도가 되느냐 하면, 자, 이대로 그냥 두면 얘가 절대로 점착력이 안 생깁니다. 그러면 여기서 스트레스를 한번 풀어볼까요? 자, 어느 정도 뭉쳐졌으면은요, 얘를 그릇에다 대고 한 번씩 쳐줘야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지금은 이렇게 낱낱이 흩어지는데 얘가 한 열 번 정도만 쳐주시면 완전히 찐득찐득한 버거가 됩니다. 자, 생주를 하나 깔고 하면 소리가 안 나겠죠? 자, 지금 다섯 번째입니다. 자, 처음하고 느낌이 굉장히 달라졌죠? 고기에 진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자, 어때요? 굉장히 달라졌도 뭉쳐도 이제 흩어지지 않습니다. 이 상태가 될 때까지 만드신 다음에 버거를 만들으실 때 우리가 고기전을 부치실 때에는 고기는 이렇게 수축이 됩니다. 그래서 동그랗게 만들으신 다음에 가운데 면을 약간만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눌러주시면 여기 온폭 들어가죠. 그러면 고기가 익으면서 수축이 되면 얘가 편편한 그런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버거를 만드실 때에는 요거를 조금 주의하셔서 만드시면 완성된 후에 형태가 아주 좋아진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 버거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두겠습니다. 그 다음에 문경에서는 뭐가 특 굉장히 맛이 있죠? 특산품 중에 하나가 사과가 있더라고요. 문경 사과는 특별히 좀 다른 데 사과보다는 질감이, 어, 생생하고, 어, 좀 뭐라 그러나 사각사각한 그런 느낌이 많이 났었어요. 그래서 문경의 특산품인 사과를 이 버거 위에다 하나 올려주신다면 밥과 그 다음에 햄버거 고기와 사과와 이 세 가지가 어울려서 굉장히 그 문경을 대표하는 그런 맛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은 지금은 이제 사과를 정리하는 법을, 사과가 있죠. 껍질채 사용하셔도 됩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대신 깨끗이 씻으셔야 되겠죠. 저는 문경을 믿습니다. <laughs> 문경의 특산품은 항상 건강하게 만들어진다는 거, 어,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깨끗이 씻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과 위에다 올리려면 이 사과는 갈변이 잘 일어나요. 공기하고 접촉하면. 그래서 갈변을 방지하는 방법은 얘 사과에 코팅을 시키는 방법입니다. 어떻게 해요? 소금이나 설탕을 약간만 뿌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동그랗게 햄버거 모양으로 썰었죠. 씨가 있는 부분은 요런 그 기구를 이용해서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빼주시고요. 그다음에 소금 조금. 자, 이렇게 동그랗게 썰으셨으면은요, 여기에다가 자, 소금을 아주 소량만 이렇게 뿌려주시면 됩니다. 소량만 뿌려주시면 얘가 이제 사과의 즙이 이 소금에 의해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즙이 어, 땀처럼 이렇게 나와 있을 때 불에다 살짝 구워주시면 이 사과가 오래 둬도 갈변이 안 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햄버거를 이동식으로 좀, 어, 시간을 두고 먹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먹을 때 식감이 좋아야 되잖아요. 눈으로 보는. 그래서, 어, 식감을, 어, 색, 갈변이 안, 안 나게 하기 때문에, 예, 이제 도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햄버거를 만들었는데 구워볼까요?
밥은 그
이동, 이동하기 편한 음식, 이게 밥버거입니다. 그래서, 어, 맵쌀만 해도 가능하지만 맵쌀에다가 삼십 퍼센트의 찹쌀을 섞으시면 이게 좀 식어도, 어, 먹기가 굉장히 편안하거든요. 그래서 밥을 한 컵을 준비를 하면은요, 여기에다 밥알이 잘 떨어질 수 있게 참기름을 조금 첨가하십니다. 그러면 밥알이 잘 이렇게 흩어집니다. 양념이 잘 돼요. 그래서 밥이 뜨거울 때 소금을 아주 약간만, 이건 밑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음식에 가장 맛있는 맛은 뭐냐면 밑간이 잘 돼 있을 때 가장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섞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저는 흑임자를 준비했는데요. 흑임자 말고 다른 여러 가지 재료를 섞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뭐 청홍고추를 다져서 넣으셔도 되고요. 어느 분은 이제 오이를, 어, 잘게 그 다져서 그거를 꼭 짜가지고 같이 섞으셔도 아삭아삭한 그런 맛이 납니다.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다양한 그 밥버거를 만들 수 있는 재료 중에 하나라고, 이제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흑임자를 섞어서 간이 골고루 배시면은요, 요게 이제 밑이 되는 겁니다. 밥을 먼저 이렇게 뭉치시고요.
버거와 사이드를 같이 하시면 좋겠죠. 보통 우리 그 성인들이, 어, 밥, 어, 양이 한 백사십에서 백오십 그램 정도 한 끼 그렇게 이제 한 공기를 그렇게 계산을 하고 있는데요. 그 정도 이렇게 뭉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건 이제 이렇게 밑에 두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햄버거가 올라갈 겁니다. 그 위에 사과가 올라가고요. 그럼 이거 식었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미리 만들어 두셨다가요. 따뜻한 팬에 불을 약하게 하고요. 밥을 밑으로 가게 계속 데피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 밑에가 어떻게 돼요? 누룽지가 되겠죠. 그래서 또 색다른 그런 그 밥버거를 즐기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햄버거를 구워서 밥과 같이 사과와 같이 한번, 어, 완성을 시켜 보겠습니다. 사과를 동그랗게 썰어서 아까 소금을 살짝 뿌려놨죠. 삼십 분이 지났는데도 색깔이 그대로 있습니다. 요 효과를 노리는 겁니다. 그래서 팬을 기름을 살짝 두르고요. 사과를 구워주면 지금은 이렇게 <clears throat> 미색이지만 요게 아름다운 노리, <clears throat> 노리끼리 한 색으로 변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이제 사과가 다 구워진 거거든요. 그러면 구워진 사과를 꺼내서 놓고요. 자, 이면하고 색깔이 좀 틀리죠. 이렇게 노리끼리하게 구워지면 이제 사과가, 어, 그 상태로 이제 그 갈변이 안 일어나고 머무르게 됩니다. 불은 항상 중불 이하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익은 사과는 꺼내시고요. 어, 색깔이 조금 변화됐죠. 더 아름다운 그 노, 노리끼리한 색으로요. 자, 이제 달구어진 팬을, 어, 이 고기를 구우실 때도 마찬가지로 중불 이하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름을 약간만 넉넉하게 하십니다. 조금 두르시고요. 햄버거를 구시는데요. 자리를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 주시면 이 불꽃에, 예, 프라이팬이 달궈지는 그 면적이, 예, 불꽃이 더 세기 때문에 조금씩 움직여 주시면 타지 않고 아주 골고루 잘 익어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불을 약하게 하고 하셔서 햄버거를 구우셔야지 잘못하면 타게 됩니다. 그래서 한 면이 완전히 어느 정도 익으면 뒤집어서 그 다음 면을 익-, 익히시는데요.
자, 하얀 부분이 한, 어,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올라오시면 이 햄버거는 밑면은 다 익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글지글 소리가 너무 셀 경우에는 불을 약간 줄이셨다가 이 소리가 사라질 때 다시 불을 키우시는 방법으로 하시면 절대 햄버거도 타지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색깔이 예쁘게 됐죠. 그러면 한번 뒤집고 나면은 불을, 어, 약불로 옮기십시오. 약불로 옮기셔가지고 언제까지 굽느냐 하면 이 고기 표면이 지금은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완전히 속에까지 익으면 어떻게 되냐? 고기면이 편편해집니다. 이 편편해질 때까지 기다리시고요. 여기서 이제 육즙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이 육즙이 붉은 빛이 되면 안 익었다는 이야기예요. 육즙이 하얗게 올라오면 속 내용 고기가 다 익었다는 그런 이야기거든요. 뒤집어 보지 않으셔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식당에서 응용을 하셔서 이걸 이제 제품화 시키시려면, 어, 이렇게, 어, 저처럼 가스불을 쓰지 않으시고 전기팬이나 이런 거를 활용하시면 굉장히 많은 양의 밥버거를 만들으시고 또 많은 양을 유통시킬 수가 있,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면적이 굉장히 편편해졌죠. 아까는 쑥 들어갔었는데요. 그리고요, 지금 올라오는 이 육즙이요, 어때요? 맑은 물이 올라오고 있죠? 그러면 이 속이 다 익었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이 육즙이 터져서 밖으로 흐르면 햄버거가 딱딱하고 맛이 없어집니다. 이 상태대로 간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불을 끄시고요. 이렇게 탱탱하게 살아있는 햄버거를 만들으시면, 어, 식어서 먹은 다음에도 이게 굉장히 부드러운 맛을 느낄 수가 있는 겁니다.